이완섭 서산시장이 2015 대한민국 창조경제대상을 수상했습니다. 서산시에 따르면 이 시장은 이날 대한상공회의소 주최로 서울 롯데호텔에서 열린 대한민국 창조경제대상 자치경영 부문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. 이 상은 창조적 경영으로 조직의 생산성을 높이고 탁월한 성과를 올린 최고 경영자에게 주는 상입니다. 이 시장은 유망기업 유치와 대규모 산업단지 조성을 통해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고 지역 발전을 앞당겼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
예, 이 상은 우리 1천여 공직자와 17만 서산 시민 모두에게 주는 상을 제가 대신해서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 우리 서산시가 더욱 발전하고 서산 시민의 삶의 질이 더욱 높아질 수 있도록 더욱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
대산항 국제여객부두 및 터미널 건립, 대산석유화학단지 국세의 지방세 환원, 대산 당진간 고속도로 건설 등 지역의 새로운 성장 동력 창출을 위해서도 공을 들였습니다.